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먼저 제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구독으로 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지금 저는 신천지인에게 묻는 서른다섯 가지 질문 이제 여섯 번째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혹시 문의할 것이 있으면 제 전화번호로 어, 어, 문의하면 상담하겠습니다. 공일공 삼칠이팔 오오구일입니다. 오늘 열일곱 번째, 어, 신천지는 모든 역사가 배도, 멸망, 구원의 순서로 진행되었다고 하며 배도하면 가차없이 멸망시킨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배도하면 가차없이 멸망시키는가 아니면 징계하시는가? 아, 성경은 범죄한 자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징계하신다 그랬어요. 히브리 십이 장 육 절 보면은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히브리 십이 장 육 절. 여러분, 베드로가 배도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지요. 배도했지요. 그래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가차없이 멸망시켰습니까? 아닙니다. 그 베드로를 아, 주님은 다시 부르셔가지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베드로가 배도했지만은 버린 것이 아니고 베드로를 돌이켜서 다시 사도로 임명하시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그 베드로가 마지막 주 육십사 년경에 거꾸로 못 박혀 순교의 제물 됐지요. 신천지는 이렇게 성경을 엉뚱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십팔 번에 보면은 신천지는 세례 요한을 배도자로 몰고 있다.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혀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오실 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이입니까? 라고 물었다는 것이다. 그리하여 세례 요한을 배도자라고 말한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하였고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세례 요한보다 큰이라고 하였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은 멸망받은 자인가? 아니면 구원받은 자인가?
어, 성도의 천국 팔십삼 페이지 보면 예수님이 이리가 오는 것을 보고 도망간 삯꾼 목자를 책망하신 것도 배도한 세례 요한을 지적한 것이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배도했으면 멸망받았지요. 구원받지 못했지요. 그러나 세례 요한이 구원받았습니까? 받지 못했습니까? 세례 요한이 천국에서 모든 자보다, 어, 여자가 낳은 자보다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이고 천국에서는 세례 요한보다 더 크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천국에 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정한 사람을 이렇게 무식하게 멸망자라고 말하고, 베드로도 그러면 멸망받았습니까? 신천지는 성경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엉뚱한 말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확실히 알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범죄하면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고 징계해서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